일로와 일로와. 앙앙 다 먹어버려야지. 만렙 피라냐 출동한다. 좋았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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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녕하세요. 이번에 준비한 게임은 요 피라냐를 강력하게 성장시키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만든 기존의 비슷비슷한 키우기 게임이랑은 약간 다른 방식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 피라냐를 어떻게 잔인하게 성장시킬 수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키워보겠습니다. 자, 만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약간 헝그리샤크 같은 약간 그런 느낌도 드는데 애니메이션 그래픽이고요. 사람이 하나 있죠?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제가 안 먹어지나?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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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빠져 빠져 빠져. 그렇지. 물에 딱 빠졌을 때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순식간에 다, 아, 다 먹어버려 다 먹어버려. 아, 그렇지. 앙앙앙 다 먹어버리면은 그렇지. 자, 원래 살만 다 발라먹는 우리 멋쟁이 피라냐다 보니까 구십이 콤보로 아직 안 끝났어? 야, 다 먹어버렸습니다. 자, 보면은 업적이 하나가 클리어가 돼버렸고요. 뗏목을 타고 있네. 뗏목 길이 하나 더 올릴 생각인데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앙, 앙, 그렇지. 앙, 머리 물었습니다. 앙, 앙, 뭐야 이거. 공중에 떴잖아. 이거 아니야. 앙, 그렇지. 뗏목 부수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앙, 앙, 다 먹어버려야지. 아, 다 물어 뜯어버려. 아, 콤보 보소. 전부 다 먹어버린다. 좋았어. 보트 두 개를 침몰시키라고 하죠. 좋았어. 일로와. 바로 침몰시켜버릴 테니까. 좋았어. 점점 더 크게 키워야지. 그렇지. 자, 두 개 다 부셨습니다. 좋았어. 그런 다음에 village 마을을 찾으라고 하고요. 자, 마을로 가야 되겠다. 자, 얘 하나만 더 먹고 갈게. 자, 블러드를 모으는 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야, 다 물어 뜯어버리고. 그렇지. 아, 다 먹어서 순식간에. 좋았어. Village 마을을 찾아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밖으로는 못 나가는 상태고요. 어, 뭐 밑에 보면은 뭐야 이게? 잠수함이 침몰해 있습니다. 잠수부까지 있네. 일단은 village를 찾으라고 하니까. 자, village. 오, 뭐야, 상어가 있네. 설마 지금, 오, 뭐야, 얘 뭐야? 일로와 일로와. 좀 이따 먹어줄게. 일단은 미션을 깨야 되기 때문에. 와, 이거 뭐야? 고래가 있네. 얘 안 먹어지지? 야, 먹어보자 먹어보자. 야, 야, 먹어버려 먹어버려. 얘 못 먹는 것 같은데. 자, 계속 물어뜯고는 있는데. 오, 피가 올라간다. 근데 이게 블러드 자체가 업그레이드하는데 중요하기 때문에. 자, 고래를 다 물어뜯어 봤더니 얘 어디로 간 거야? 자, 마을을 찾아보자. 요렇게 피를 섭취하고 나서 샵으로 딱 들어가 보면은 피 모은 걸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요. 생명력도 이렇게 조금 올려놓고 헤엄을 좀 더 빠르게 칠 수 있게 업그레이드도 하고, 자, 물 밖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것도 좀 해주고요. 어, 잠깐만. 요렇게 업그레이드를 했더니 약간 무섭게 진화가 됐습니다. 와, 지느러미도 더 생기고 몸에 막 뿔 같은 게 달렸고요. 와, 요런 식으로 이제 점점 더 무서워지는 것 같은데. 그렇지, 빨리 물어 뜯을 수 있는 것도 업그레이드하고, 자, 물건들도 빠르게 부실 수 있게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서, 와, 멋있어졌다. 오, 마을까지 일단 들어왔고요. 자, 여기에서 그렇지, 오면 작살이 날라오는데 이제 공격도 하나 보네 사람들이. 와, 작살 보소. 이게 피라냐가 이제 조금 위협적이다 보니까 작살이 날아오고, 거기다 악어까지 나왔고요. 뭐야? 데빌 좌에서 악마의 턱에서 뭔가 오일 같은 거를 찾으라고 하는데 저건가? 자, 일단은 마을에 한번 갔더니 뭐 다른 미션이 또 나왔고요. 자, 일단은 더 강력해진 우리 피라냐로, 야, 다 먹어버려야지. 상관없습니다. 헝그리 샤크가 나왔네. 이렇게 뒤에서 잘라먹으면 되지. 여기 뒤에서, 야, 일로 바보 녀석, 바보 녀석. 그렇지. 다 물어 뜯어버리고. 고기는 못 먹나? 근데 작살이 계속 날라오네. 자, 공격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무기를 또 착용할 수가 있는 우리 멋진 피라냐기 때문에, 자, 계속 날라옵니다. 그렇지. 이렇게 해서 피를 또 채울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하나 다 끝냈고, 일로와, 일로와. 다 물어 뜯어버린다. 야, 그렇지. 이렇게 사람의 뼈만 남기게 되긴 하는데 그래도 비지터보다는 조금 덜 잔인한 것 같고요. 나름 귀엽네. 그렇지. 순식간에. 그렇지. 치킨 먹고 뼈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뭐가 있는데 저기 어떻게 가는 거지? 목표가 뭐였지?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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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위험했어. 자, 점프를 좀 더 해야 될 텐데 업그레이드를 조금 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인데, 오, 올라가진다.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좋았어. 자, 딱 넘어왔더니 그렇지, 뭔가 찾았습니다. 오일 찾았어. 자, 그 다음엔 볼케이노를 찾으라고 하고요. 우와, 이제 점점 더 다양해지는 것 같은데, 자, 어디로 갈 수 있지? 추가 업그레이드 들어갑니다. 빠르게 헤엄칠 수 있는 거 요거 하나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자, 요거도 하나 업그레이드를 하고, 오, 이게 꼬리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지느러미가 더 커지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빠르게 먹을 수 있게 이빨 업그레이드를 한 번 더 했더니 이빨이 더 무서워졌습니다. 자, 더 빠르게, 오케이, max 업그레이드. 와, 이제 지느러미 엄청 커졌네. 물 밖에서도 더 잘 날릴 수 있게, 오, 지느러미 훨씬 더 커졌어. 물건을 더 빠르게 부술 수 있게 업그레이드를 한 번 더 했더니 와, 무시무시하다. 턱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max치 좋았어. 이빨이 엄청나게 무서워졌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요거까지 딱 업그레이드를 했더니 우와, 이게 엄청나게 뾰족해졌네. 전부 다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됐다. 이제 다 박살 내러 간다. 자, 볼케이노로 들어와서 어, 이거 체력이 없어. 그렇지, 화산 지역에서 빨리 빠져나가야 되겠다. 아, 여기 굉장히 용암 지역이라서 그런지, 자, 피라냐 굉장히 좀 고통스러워하는 상태고요. 빨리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 자, 빠르게.
빠르게. 여기 이렇게 길어 여기. 요거를 사면 될 것 같은데. 요거를 딱 구매를 했더니 좋았어. 오케이, 요거 착용할 수 있죠? 좋았어. 자, 요거 착용하면 될라나? 자, 뭔가를 착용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견딜 수 있을라나? 여기서 견뎌줘야 되는데. 오, 괜찮다. 좋았어. 그렇지. 자, 볼케이노에서 살아남았고요. 이제 강을 찾으라고 하는데 좋았어. 용암에서도 견딜 수 있으니까 상당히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기 때문에 좋았어. 우리 피라냐를 여기 지역에서 최강으로 만들어줄게. 좋았어. 자, 여기에서 다시 일로 갈 수가 있네. 자, 강을 찾으라고 하는데, 자, 여기까지 왔더니 딴 데로 다시 가야 되는 것 같고요. 뭐야 여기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여기 있다. 자, 근데 이게 아, 밖에서는 아직까지 버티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자, 한번 들어갔다가 어, 빠졌네 사람. 자, 원주민 한번 먹고 가야 되겠다. 일로와 일로와. 가라제 순식간에. 요게 조금 더 강화를 해주면은 뼈까지도 먹어치울 수 있는 아이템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좋았어. 이거 완전히 재밌겠는데. 자, 헤엄쳐서 빨리 빠져나가자. 어, 위험해 위험해. 빠져 빠져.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오, 이게 고래를 먹어지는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뭐야? 고래를 먹어버렸습니다. 와, 이제 진짜 괴물 됐네. 고래까지 섭취를 딱 해버리면서 안되겠다. 오늘 얘 끝까지 키워본다. 좋았어. 상어도 먹을 수 있나? 우리 헝그리샤크 일로와봐 일로와봐. 내가 바로 괴물 피라냐니까. 아, 얘 너무 빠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특수 아이템을 좀 사야 되겠다. 전기저항이 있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거. 오, 이게 또 자력이 있네. 요것도 사야 되겠다. 자력 하나 사고, 워터 마스크 요것도 좋겠다. 요거 하나 사고, 오, 이거 뼈를 씹을 수 있는 거 이거구나. 좋았어. 자, 요것도 딱 사버린 다음에, 자, detect 할 수 있는 것까지 딱 사고, 좋았어. 와, 이게 또 날아갈 수 있는 건가? 독수리처럼 날 수 있는 것도 있네. 요거 좀 이따 사야 되겠다. 와, 다 착용해야 되겠는데. 좋았어. 와, 전부 다 낄 수 있네 이거. 완전히 대박이네. 좋았어. 괴물이다. 일로와 일로와. 이제 밖에서 오, 레이더까지 딱 켜지면서 미니맵까지 표시가 되고요. 거기다가 이제 밖에서도 숨을 쉴 수가 있다 보니까 일로와 일로와. 다니까 뼈까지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난리 나버렸죠. 일로와. 뼈까지 다 섭취를 해줄 테니까. 그렇지. 남김없이 싹쓸이 해버리네. 일로와. 너도 깔끔하게 처리해줄게. 일로와 일로와. 와, 이제 흔적도 없네. 완전히 깔끔하게 다 먹어치우려는 우리 괴물 피라냐. 그렇지. 자, 상어 먹을 수 있나 이제? 이제 상어 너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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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일로와. 아, 얘 좀 빠르네. 오, 나왔다 나왔다. 일로와. 오, 벌써 좀 물렸네. 그렇지. 더 물어줄게. 일로와. 그렇지. 와, 상어 뼈 먹을 수 있나? 아, 요게 사람 뼈만 되네. 일단은 아까 고래에 이어서 상어까지 해치워버렸고요. 그래, 이제 뭐 사람은 별거 아니지. 그래서 뼈까지 다 씹어 먹어버리고. 어, fast travel 있다. 강이 있죠. 오, 두려움의 강. 바로 갈 수 있네. 좋았어.
자, 리버로 들어왔습니다. 자, Find river 들어왔죠? 그렇지. 오, 원주민들이 있네. 자, 그러면은 이제 폴을 찾아야 되는데, 그렇지. 아무래도 절벽인 것 같고요. 일로와. 자, 원주민들이 사는 곳까지 들어왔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자, 레이더까지 켜져 있다 보니까, 자, 우리 맛있는 먹이들까지 알아볼 수가, 그렇지. 원주민 뼈가 더 탄탄하네. 좋았어. 아, 너무 재밌네. 왜 이렇게 잔인한 게 재밌지? 너무 재밌는데. 잔인한 건 아니지, 근데. 비지터 수준의 잔인한 게임은 없을 테니까. 좋았어. 일로와, 일로와. 어이구, 귀여워. 발버둥 치는 게 너무 귀엽네. 일로와. 그렇지. 순식간에 다 먹어버려야 되겠다. 일로와, 일로와. 자이언트 폴 여기까지 가야 되겠다. 자이언트 폴까지 들어와 봤고요. 보면은 열두 명의 사람을 죽여라. 그렇지. 뭐 요 정도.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계속 떨어지는데. 자, 밑으로 뚝 떨어져 봤더니, 아, 다시 여기로 왔고요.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무기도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로켓에 레이저, 미사일까지 있는데 미사일이 좀 비싸네. 자, 로켓부터 한번 사보겠습니다. 장착 하나 딱 해서, 그렇지. 와, 로켓을 장착했습니다. 어, 요거 누르면 쓸 수 있는 건가 본데. 오, 이거 유도탄인가? 아, 요게 요런 식으로 조절을 해서 조절을 해서 고래? 이거 뭐야, 왜 안 맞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왜 안 돼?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거지? 그렇지. 오, 배에 맞출 수가 있구나. 날 수 있는 거에 장착을 해서 이제 날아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오, 부스터 달렸네. 와, 이거 완전히 멋진데. 좋았어. 자, 그런데 새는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 이게 조작하기가 더 편해졌다. 오케이, 요거 부스터 다니까 조작이 더 편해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오, 야, 여기로 가면 안 돼. 그렇지. 자, 부스터 단 기념으로 더 먹어줄게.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오, 슬슬 상처나고 있어. 그렇지. 내가 바로 기르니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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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쭉. 그렇지. 순식간에 고래를 다 먹어치워버렸습니다. 좋았어. 이젠 피라냐가 아니야. 난 조스보다 더 무서운 피라냐니까. 요번에는 레이저 가지고 왔습니다. 오, 레이저 보소. 이거 어디까지 공격하는 거야? 이게 어떻게 공격이 되는 거지? 자, 일단은 열 개를 침몰시키는 게 있기 때문에, 자, 순식간에 침몰시켜버리고요. 자, 레이저 한번 쏴보겠습니다. 레이저 발사! 그렇지. 정신 못 차리고 있죠? 그렇지. 먹는 게 더 빠르네. 자, 레이저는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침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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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몰. 오, 뭐야. 이 레이저를 발사! 아, 이게 얘한테는 안 되나 보네. 크로코다일 스네피의 후손 잡으러 간다. 악어 어디 갔어? 어, 악어 나왔다. 그렇지. 오, 귀여운데. 오, 그래. 입 벌리고 있어봐. 다 물어뜯어 줄 테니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뭐야, 얘 더 약한 것 같은데. 뭐야, 상어보다 더 사뿐한 것 같은데. 그렇지. 크로코다일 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괴물 피라냐를 최대치까지 한번 성장을 시켜봤고요. 요게 비슷비슷한 작품이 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자, 다양한 피라냐들을 키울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원작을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다음에는 또 색다른 피라냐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